네, 저는 우병현 조선일보 디지털 전략실장입니다. 조선미디어그룹의 디지털 전략과 디지털 전환 프로젝트를 총괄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 이렇게 귀한 자리에 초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게 주어진 시간 동안 최선을 다해서 제 경험과 고민을 여러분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조선일보는 천구백이십 년에 창간됐습니다. 따라서 이 년 뒤 이천이십 년이면 백 주년을 맞습니다. 굉장히 오래된 기업입니다. 백 주년을 앞두고 신문, 방송, 디지털 세 개 축을 중심으로 새로운 백 년을 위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 저, 새로운 준비의 핵심 키워드는 바로 디지털 전환입니다. 이런 디지털 전환을 앞두고 여러 가지 준비와 저희가 실험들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디지털 전환 실험 중에 하나는 바로 에이아이 기반 오디오 서비스입니다. 조선일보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은 텍스트 자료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텍스트 자료는 불행히도 디지털 공간에서는 굉장히 제약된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의 고민은 이 텍스트 자료를 어떻게 새로, 새로운 방법으로 디지털에 맞게끔 여러분 독자들에게 전달하느냐, 이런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가지고 있는 이 텍스트를 새로 디지털에 전달하는 방법 중에서 가장 또 쉬운, 어, 포맷 중에 하나가 바로 오디오라고 판단했습니다. 이런 고민 끝에 에이더블유에스의 폴리를 발견했습니다. 저희 폴리를 가지고, 어, 저희가 자랑하는 다양한 컨텐츠를 여러분이 거실이나 자동차에서 자연스러운 목소리로 들을 수 있도록 그런 서비스를 준비했습니다. 이런 서비스는 과거처럼 저희가 독자적으로 개발하려고 하면은 굉장히 많은 투자와 또 기간과, 어, 인력을 소모하게 되어 있습니다. 다행히 에이더블유에스의 폴리 솔루션을 만나서 클라우드 속에서 아주 쉽게 그리고 편리하게 저희가 서비스를 구축했습니다. 여러분은 곧 저희가 자랑하는 다양한 콘텐츠를 여러분 차나 거실에서 폴리의 음성으로 아주 편안하게 콘텐츠를 즐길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네, 앞서 소개드린 대로 저의 가장 큰 백 년을 앞둔 고민은 바로 디지털 전환입니다. 자, 과거 백 년 동안에 저희의 컨텐츠는, 어, 프린트용 인쇄기, 윤전기를 사용했다면은 앞으로 백 년 동안은 저희가 새로운 윤전기, 새로운 플랫폼을 필요로 합니다. 이 플랫폼을 저희는 디지털 윤전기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이 디지털 윤전기는 새로운 구성 요소를 필요로 합니다. 아이티 인프라와 또 유저 데이터, 빅데이터, 아울러서 첨단 알고리즘을 필요합니다. 머신러닝이라든지 이런 첨단 알고리즘을 갖춰야만이 디지털 윤전기로서 어, 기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디지털 윤전기를 통해서 저희들은 다양한 새로운 포맷으로 컨텐츠를 여러분에게 딜리버리하고 또 데이터를 모아서 어, 새로운 데이터 분석 기반 그런 어, 새로운 서비스를 만들고자 합니다. 바로 디지털 윤전기가 제대로 갖춰줘야만이 저희가 생각하는 끊임없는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서비스를 만들어낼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디지털 윤전기를 어떻게 구축할 수 있을까요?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저의 결론은 클라우드입니다. 클라우드로 가는 것입니다. 이런 클라우드로 가서 저희가 생각하는 새로운 측정하고 반응하고 그리고 컨텐츠와 컨텐츠를 연결하고 독자와 독자를 연결하고 또 저널리스트와 독자를 연결하는 이런 혁신적인 서비스를 만들고자 하는 겁니다. 클라우드로 가자고 결론을 내고 난 다음에는 자연스럽게 클라우드 컴퓨팅의 개척자이자 세계 넘버원인 에이더블유에스를, 에이더블유에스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에이더블유에스는 그동안에 여러 가지 시장에서 증명되듯이 뛰어난 기술력과 합리적인 가격, 그리고 무엇보다도 뛰어난 보안력, 그리고 글로벌 확장성을 가지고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네, 저희는 이렇게 에이더블유에스와 함께 저희 디지털 전환을 하기 위해서 어, 처음부터 어, 향후 십 년, 이십 년까지 계획을 세웠습니다. 우선 가장 중요한 작업은 바로 어, 레거시 시스템, 아주 난개발되어 있는 레거시 시스템을 정리정돈하는 작업이었습니다. 이 작업을 바탕으로 저희 데이터와 솔루션을 클라우드로 가는 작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런 작업들을 지속적으로 해 나갈 때 저희가 생각하는 디지털 윤전기가 클라우드 속에서 완성되고 준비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클라우드에서 저희가 에이더블유에스의 다양한 솔루션을 도움을 받아서 첨단 디지털 윤전기를 만들게 됐을 때 이런 윤전기에서 비로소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새로운 프로덕트와 서비스를 만들어낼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자, 클라우드로 가게 되면서 가장 오래되고 이미지도 낡고 또 내부의 아이티에 대한 노하우나 지식이 축적되지 않은 상태에서 저희가 꿈을 꿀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클라우드라는 새로운 솔루션을 만나게 되면서 비로소 꿈을 꾸게 있게 되었습니다. 마치 명품 요리사가 전기나 가스 공급을 걱정하지 않고 요리에만 집중할 수 있듯이 저희도 콘텐츠와 서비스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 수 있도록 생각합니다. 저희가 계획대로 십 년 동안 차곡차곡 준비된 것들을 실행해 나갈 때 감히 상상하기 어려운 새로운 서비스를 저희는 만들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렇습니다. 아, 아마존 에코 같은 스마트 스피커가 집에 있습니다. 또 차 속에 있습니다. 그 스마트 스피커에다 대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오늘 뉴스 중에서 부동산 기사를 찾아서 좀 읽어줘. 십 년 전에는 어떤 일이 있었지? 십 년 동안 유가 흐름을 분석해서 요약해서 기사를 찾아서 읽어줘. 이렇게 친구와 같은 뉴스, 비서와 같은 뉴스, 뛰어난 도서관의 사서와 같은 뉴스, 이런 서비스를 꿈을 꿉니다. 저희는 저희 계획들을 차곡차곡 실천해 나가고 컨텐츠에 집중할 때, 서비스에 집중할 때 이런 꿈이 십 년 뒤에는 가능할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희의 도전과 어, 저희의 열정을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오늘 귀한 자리에 초청 여러분께 감사드리면서 저희의 스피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